안녕하세요. 어제 배관공사를 하다가 못 마치고 오늘 또 나왔습니다. 오늘 다 했는데 아, 상당히 복잡합니다. 자, 예, 두 탱크에 다 물 받아서 줄 수 있고요. 또 이쪽 탱크에서 다른 탱크로 물을 옮겼다 뺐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배관을 했습니다. 아유, 근데 아마추어가 해서인지 그런지 이쁘지 않아요. 충돌하는 부분도 있고, 그래서 놔둬보고 개량 하겠습니다. 아주 안 되더라고요, 잘. 예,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참. 그리고 탁자가, 작업대가 구백에 천오백으로 하나 생겼어요. 좋습니다. 프레스탄스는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사벨 스톤이 피었다 지고 피었다 지고 지금 한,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계속 피었다 지고 하네요. 참 재미있습니다. 그리고 도리티스가 피었는데 여기에 꽃이 어, 참 척초해요. 음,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. 그리고 다들 잘 크고 있습니다. 지인이 맡겨놓으신 오크리아나는 첫 순은 물렀습니다. 그래서 그 옆에서 새순이 하나 나오고요. 뒤쪽에서 새순 하나 또 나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경훈씨가 맡겨놓은 워크리아나입니다. 신화가 나올려나 모르겠네요. 자, 우선 잎 하나 이쁘게 나와서 크고 있어요. 다 컸는데 이제 분명히 옆에서 신화가 나올 겁니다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제일 좋은 자리 차지했어요. 아, 그 다음에 참 라비아타 루브라가 피고 있습니다. 아직 제가 교정을 못 해줘서 다 피면 이쁘게 교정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음, 포토 오브 파라다이스입니다. 세 송이가 폈었는데 제가 만지작거리다 두 송이 잘라 먹었어요. <laughs> 근데 향기가 음, 상큼한 레몬 향이 납니다. 낮에도 나고요. 집으로 가져갈까 생각 중입니다. 이 아프리카 나초도 몇 달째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. 팔레놉시스 실러리아나, 그리고 아, 위태위태한 아이들이 한번 심고 물 주고 잘 말랐습니다. 오늘이나 내일 물 줄 때 같이 이제 줄 겁니다. 음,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보면 음, 꽉 찼습니다. 우리 집사람이 자기 본다고 받침대에다 딱 꺼내놓고 갔어요. <laughs> 참 이뻐요. 꽃은 별로 안 커도 정말 꽃이 좀 귀한 시절에 펴서 음, 여기 두 송이 또 나오네요. 아, 요쪽에 세 송이 또 나오고요. 처음에 꽃이 좀 이상하게 펴서 바이러스 검사할까 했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. 쭉 보시면 제 덴드로비움들은 정리를 한번 할까 합니다. 그리고 슈콤바키아 버건디 두 화분에서 곧 올라오고 있고요. 기아대에서 온 덴드로비움인데 파리시, 스임드, 예? 작년에 무름병이 와가지고 죽겠다고 키워놓고 홀딱 망했는데 옆에서 신화가 나와서 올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올해는 이 취유미가 잘 안 크네요. 우리 온실에 오셔서 감탄했던 덴드로비움, 아, 잘 크고 있습니다. 한 대가 이거 무슨 덴드로비움 굵기 시합 나가면 일 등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도 돌아가시는 거 살았습니다. 이쪽에 가운데 저기 무름병원 부분 잘라내고 정리해줬던 이쪽에서 두 포기가 됐는데 하나는 한쪽은 신화가 정말로 한, 한 오 밀리미터 됩니다. 두 잎 포함해서 잎 하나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. 아이고, 요거 커야 할 텐데 언제 클래나 참 깝깝합니다. 윗손 나라도 신화가 많이 나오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 나옵니다. 아, 이 아저씨는 네스타 알바예요. 의가 다소 조금 내려주고 정지엽이 나오나 했더니 아직 안 나오, 아닙니다. 나옵니다. 계속. 어떻게 보면 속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이제 나이 먹어서 일 못하는 건 틀림없습니다. 저 배관을 이틀이나 붙잡고 꿍꿍 앓았으니까요. 결국은 하긴 했는데 옛날 젊었을 때 같으면 하루만 끝냈을 것 같아요. 네. 그걸 이틀씩이나 하고 재미있습니다. 보시면. 미안합니다. 두 송이 잘라 먹어서. 다시 한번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가 했어도 자랑스러워요. 저 펌프 하나로 관수하고 물탱크 이쪽 저쪽에 있는 걸 마음대로 물, 물을 옮겨, 옮겨서 관수를 하고 관주할 때 필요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해놨는데 잘 됩니다. 실험도 해보고. 근데 문제가 저쪽에서 물이 셉니다. 아, 그래서 바킹이 좀 만, 바킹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일요일이라 뭐 할 수가 없네요. 그냥 내비두고 월요일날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제 조금만 있으면 저 밖에 있는 제, 대주들이 들어오면 이 안에가 꽉 찰 겁니다. 그것 때문에 공사도 했고요. 아, 뭐 좀 보여드릴까? 아, 마더 모델. 어, 일로 와라. 올해 신화 하나가 나오고 또 하나 하고 세 번째 신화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 신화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, 아, 좀 너무 약하게 나와서 올해 농사는 좀 별거 아닙니다. 마더 모델. 거기 좀 있어라. 다음에 루비, 노빌리오 루비, 루비. 오, 화면에 꽉 찹니다. 화면은 잎도 앙증맞습니다. 근데 꽃은 무시무시해요. 응, 들어가.
아, 그 다음에 아, 제가 좋아하는 이쪽에 아, 요거 화면에 들어오는 네 개가 마더우 모델입니다. 그 중에 하나라도 더 나와야 되는데, 아, 잘 큽니다. 벌써 신화가 세 번째 신화가요. 세 번째 신화가 나옵니다. 다음에 노빌리오, 노빌리오 백삼십, 거의 잎이 밑에가 두, 여기 올해 나온 거 두 번째, 거의 잎이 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깨끗하게 어떻게 키우나 그래? <laughs> 두 번째 노빌리오 보겠습니다. 오, 첫 번째 나온 잎이 너무 동그래서 두 번째 나온 잎은 좀 덜 그런데 좀 더 커 보여야 되죠. 아, 워크리아나, 노빌리오, 맥시마, 그리고 어 뭐야, 비올라세아 참 고강종입니다. 제가 햇빛을 여러 만, 열어줄 만큼 열어주는데도 어, 빨갛게 변하는 게 없네요. 그러, 그 얘기는 제가 잘 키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<laughs> 요거 트리라벨로 신화가 하나씩 나오고 두 번째 신화가 하나 또 하나씩 나옵니다. 이렇게 세 군데서 피면 이쁠 것 같아요. 노빌리오, 아, 노빌리오 워커리아나 꽃피기 시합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집은 장소가 좁으니까 안 되고 어디 이원이라도 빌려서 누가 잘 키웠나 한번 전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참여할 분들이 있으실려나 모르겠네. 없으면 나 혼자라도 하던지. 하여튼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작업대 만드는 게 아주 마음에 썩 들어요. 이 좁은 데서, 근데 이 철판에다가 구 밀리미터 철판입니다. 구티 백 킬로그램짜리 옮기느라고 아주 애먹었습니다.
그리고 이쪽 난대도 좀 싹 정리할 거고요. 저거 이제, 어, 앞으로 한 달 조금 지나면 밖에 있는 카틀레아들은 들어와야 됩니다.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느라고 애썼어요. 이렇게 안에는 다 했고 이제 외부에 조금만 하면 됩니다. 그거는 뭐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삼, 삼 단 위에 노빌리아 오크리아나들이 꽉 차, 차갑니다. 이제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! 예, 이원농원 오 호분입니다. 아, 오 호분에 꽉 차, 오 호분에 꽉 찼어요. 아, 이제 올해는 여기까지만 나오면 될 것 같고 내년이 걱정입니다. 어떻게 해야 되나, 더 크게 키워야 되나. 아, 어디 가서 커다란 화분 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그 시골에 이렇게 지방 다니면서 어, 좀 오래된 화원 있으면 들어가 봅니다. 들어가 보면 어, 요런, 잠시만요. 음, 어디, 어디 갔나? 음. 어휴. 이런 화분이 가끔 만납니다. 이 크기가 어, 이십이 센티미터. 이거 저 육천 원인가 그렇게 주고 사왔습니다. 그래서 시골 지방 출장 다니나 그러다 화원이 있으면 꼭 들어가 보면 아, 토분으로 된 큰 화분이 가끔 잘 만나요. 뭐 값도 비싸지 않고요. 화분값 참 비쌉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방 다니다 화원 있으면 들어가서 토분 있나 보세요. 가끔 좋은 거 만납니다.
아, 다음 주에는 외부 정리만, 정리만 하면 겨울나기는 끝났습니다. 꽃이 귀한 계절인데 그래도 한두 개씩은 펴요. 아, 어서 겨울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더위도 좀 가고요. 아, 정말 더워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